웃겼다. <laughs> 세연아!
펭귄 없어.
<laughs>
엄마, 오늘 왜 펭귄 없어? 근데 왜 펭귄 없어요?
펭귄이 어디 갔을까? 펭귄 어디 갔어요?
왜 여기 안 봐요?
가자. 가보자.
없다. 캥거루를 만나기 어렵대요.
여기 들어갔겠지? 이거 없지, 성희야. 저 붙이는 거.
어, 캥거루.
있을기라. 아, 있다, 있다.
아빠!
생각 많이 있네.
아빠!
왈라비. 왈라비 아니야?
저게 생겼어요.
헉, 쿵쿵쿵 뛴다.
어, 뛰었다, 방금. 이게 누구예요?
캥거루래, 캥거루.
캥거루?
응.
진짜 싫다. 너무 싫어. 저기 왕이야, 저기, 저기. 저기 왕이야, 저기. 저기가 왕. 저기가 왕이야. 할머니. 뭐야, 이거 아까 저
자, 가볼까요?
네.
어디로 가볼까요?
여기요.
여긴 어디예요?
여기 강아지들이 없어요.
강아지들 없네요.
오늘 강아지를 좀 치고, 치고 치고 갔어요.
그럼 여긴 어디예요?
여기 없다. 여기 없어요.
어, 미어캣 집인데 미어캣이 없네요.
여기도 없어요. 이렇게도 없어요.
어, 여기는 누구 집일까요?
여기는
몽구스. 다 어디 갔을까요? 자고 있네요?
어?
어, 호저 나왔어요, 호저. 호저가, 우와, 우와, 우와. 가시를, 우와, 우와, 우와.
가지나?
가시를 펼쳤어. 우와, 우와, 우와.
아빠! 진짜 큰 거!
가볼까? 옆에 가볼까? 여긴 뭘까? Prairie dog한테 가보자. Prairie dog이다, 여기. 어, 어디 갔지?
없네.
없네. 어, 라쿤이야, 라쿤.
어, 저기 있다! 저 밑에.
헉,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어, 여기 있다! 스컹크다! 스컹크.
근데 방귀를 껴서 엄청 냄새나.
맞아. 헉, 귀엽다!
귀여워.
등이 하얗네?
엄마, 얘, 이 친구들도 없어. 엄마, 이 친구도 없다.
다 없어. 오늘 기린이랑 얼룩말이랑 코끼리는 낸내하러 갔대요.
어.
어? 저거 뭐야? 스탬프 아니에요?
엄마, 아빠!
이거 찍어보세요.
스테판! 어디야?
자, 찍으세요, 얼른.
기린이에요, 기린.
어디 있지?
어, 있다.
여기 있다. 인. 어, 토끼, 나무 토끼가 있어.
가보자.
뭐야, 여기 기린을 기린한다, 여기.
아빠, 이거! 아빠, 여기 뭐라,
버린다.
안 돼, 버리지 마.
아빠, 아빠, 여기 뭐라고 적혀있을게. 여기 뭐라고 적혀있을게.
손 넣지 않고 눈으로만 보기.
있어요.
누구야?
음, 뭐야? 삭이래, 삭.
차리.
삭, 삭, 삭.
여기 없네. 얘도 없네. 얘도 여기를 뭐래.
여기.
맨날.
야.
여기도 있는데 여기 자고 있다.
어, 미렇게.
어, 조심, 조심.
미렇게. 엄마, 미렇게. 어, 애기. 엄마, 애기. 애기.
음.
엄마, 애기야. 얘 이름 애기야.
어때요?
엄마, 엄마 얘 애기야. 애기. 애기. 애기가 왜 이렇게 많이 찾은
이상하게 생겼다니. 귀엽게 생겼네. 자, 요, 요 한번 볼까?
오줌 싸고.
민우라, 요 한번 보자.
아차.
왜? 하나 나온다. 친구들 좀 싸운다. 여기는 차이 차이. 여기는 차이 차이. 어.
응.
여기는 엄마 여기 땅 여기는
아, 여기서 찍어야겠다.
여기는 좀 몽글몽글 돼 있는데.
<laughs>
아, 여기 백인 있어.
자, 가봐, 얼른. 어, 저거 뭐야? 양이다.
아, 타줘.
늑대야, 쟤나. 어, 코요테다, 코요테.
늑대? 우리가 왔던 길을 쭉 가봐.
수달, 수달. 수달 한번 보자.
수달. 수달. 수달이에요. 저기
어, 어.
저기는 또 뭘까? 수달.
어디 갔어, 세연아?
어, 저기 알파카
어디 가세요, 나? 여기 악어 있던 곳인데 악어가 없네? 원숭이한테 가볼까? 헉, 어머, 코요테다, 코요테. 어머. 응, 원숭이 왔다.
어, 저기 왕충이 다쳤어.
다쳤어?
응, 저기.
누워있어?
빨, 빨강색.
<laughs> 어. 엉덩이 다쳤어? 엉덩이 다친 것 같아? 원숭이 엉덩이는 원래 빨개, 세연아.
아니. 아.
아기 원숭이도 있어, 저기 봐. 음, 귀여워. 저기 아기 원숭이.
너무 조금의 인형 같아.
아, 귀엽다.
인형 같아, 맞지?
음, 귀엽다.
아기 왕충이 어디 갔죠? 어디 갔지?
왜?
음, 그치, 우리 먹이도 있었잖아.
왜?
오늘 먹이가 없어. 그래서 애기 원숭이.
아, 아 저기 문에 지나간다.
애기 원숭이.
아, 귀엽다.
엄마가 내가 내가 내가
아, 더워.
그 동생아 저버려.
애가 보통이 아니다.
세연아 저버려. 동생아 저버려. 자,
아, 매달려서 난리 났네.
또, 또, 또 달 뺀다. 또 달 뺀다.
<laughs>
근데 수수 어디 갔?
세연 주스 어디 갔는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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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봐. 또 뛰어온다. 또 뛰어온다. 저봐.
<laughs>
저렇게 언니가 오는 거야. 어, 내가 가, 가, 가. 저, 저, 저 혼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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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laughs> 어, 스탬프 찍자, 세연아. 응. 으, 벌이다. 으, 으.
저, 저, 저,
저거 봐!
이거 난리다, 이거.
뭐야?
이거 세연이가 집에 있대, 키티.
<laughs>
어, 나 이거 하키고 쳤다.
세연아, 스탬프 세연아 찍으러 가자.
어, 여기 찍어야 돼.
응, 저기 서봐. 여기 서봐.
줄 서야 돼?
줄 서야지.
근데 여기는요?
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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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서. 줄 서.
뭐야?
줄 서, 줄 서, 태연아.
이거 낙타
여기서 하자, 이제. 여긴 되게 조그만 스탬프야, 태연아. 잘못된 것 같다.
안 돼요.
안 나온다. 고장났어. 가자, 태연아.
엄마, 엄마, 나.
해봐봐, 오빠.
찍어. 아, 찍어. 여기 찍어. 옳지. 여기다가. 여기 또 찍, 한 번 더 찍어.
정답을 정답을 정답 알아 찍는데.
잘했다. 가자.
춤, 춤이 안 하면 안 해?
아이고.
근데 그게 좀 잘 안 나오더라고. 그치? 엄마가 옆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대?
안 돼, 안 돼.
해봐.
가자.
잘 안 나와.
가자.
어, 내 수주야.
주스는 저기 있어. 가자.
내 수주는?
저기 있어.
말 언제 가자
이렇게 해야지 올려놓아서 보지. 이제.
라바 춤 한번 추세요.
아, 또 차가.
엄마, 나 뽑기 하면 안 돼.
응? 안 돼, 안 돼.
엄마, 아빠. 엄마 나 가자. 호랑, 호, 엄마 나 가자. 엄마 나 가자. 호, 엄마 나 가자. 호랑, 아빠 나 가자. 호랑이한테. 아, 거. 아빠. 나 거. 나 떨어져.
됐어? 됐어?
<laughs> 기분 좋다. 어, 캥거루, 캥거루.
땡거.
어, 더워.
우와, 원숭이 왔다! 원숭이!
오늘 엄마 빨간 옷 입고 와야 되는데. 저 위에 봐봐라, 누워가지고 태연아. 원숭이가 타고 가는 거 봐봐라.
아빠, 근데 나 잠깐 따라와봐. 응. 나 따라와. 있어!
와, 저 하이에나 앉아있는 거 진짜 멋있네. 여기. 뭐 하면 돼? 어, 저 줄 탄다.
엄마, 저 탄다, 원숭이.
<laughs> 긴팔 원숭이야, 현수야.
어, 어. 아빠, 저거 봐.
팔이 엄청 길어. 매달리기 잘하는 애. 아니야, 아빠, 아빠랑 원래 친하잖아. <laughs>
안 먹는데? 그냥 보기만 하는데. <laughs> 귀신 같아! 와! 저는 원숭이!
세연이었어? <laughs> 응, 없어졌어. 어, 저기 있다.
애기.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걸어간다, 걸어간다. 왜 저렇게 몰래 걸어가? 어디 가는 거야? 헉, 숨었어. 어, 들어갔다.
아, 아, 야, 저기 어디야, 요 안에?
헉, 몰라? 비밀의 공간인가 봐.
하세요, 하이에나.
엄마, 근데 또 가자!